날마다 시작이고 날마다 마지막이다. 여행을 떠나는 사람에게 지도는 필수품입니다. 현장에 가서 헤매지 않으려면 지형에 관해 대략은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막상 지도가 가리키는 지점에 다다르고 나서 당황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선과 점으로 이어진 도면의 세계는 현장의 입체감을 그대로 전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지도는 객관적인 설명 도구일지언정 현지에서의 체험은 여행하는 사람의 몫으로 남습니다. 이와 같이 추상적인 관념으로 설명되는 것은 완전한 삶이 아닙니다. 삶은 구체적이고도 확실한 생명의 증거를 요구합니다. 어렴풋이 그럴 것이라는 짐작의 수준이 아니지요. 순간마다 허튼 마음이 끼어들 여지라고는 바늘구멍만치도 없는 것이 우리네 삶입니다. 그렇지만 소위 객관의 세계에서는 비교격이 난무합니다. 모든 가치 판단이 상대적인 비교로 지배되고 맙니다. 그래서 세상에 드러난 모습으로서의 나를 어떤 대상이나 사람과 비교할 때 마음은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키가 작은 사람은 보다 큰 사람과, 돈이 적은 사람은 더욱 많은 사람과, 집이 협소한 사람이 더욱 넓은 사람과 비교될 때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삶의 소유들이 한정된 것임을 번연히 알고 있기에 내 소유의 범위를 벗어난 또 다른 영역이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어쩔 줄 모릅니다. 이렇게 초조감의 지배를 받는 사람에게 안정된 생활이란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닥치는 날마다 쫓기는 날이고 만나는 사람마다 시기와 질투의 대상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니 살맛이 나지 않습니다. 살기는 살되 끝없이 불안한 삶의 연속입니다. 이와 같이 삶에서 또다시 소유하여야 할 무엇이 남아있는 한 아직은 참된 삶의 주인이 아닙니다. 그러면 소유란 어떤 상태를 가리키는 말인가? 답은 간단합니다. 과거에 일어난 생명활동의 결과에 지나지 않습니다.
원인에 따른 결과로서 더 이상의 생명활동을 하고 있지 않다면 이는 물질의 법칙과 다르지 않습니다. 때문에 소유란 현재의 삶에 속하지 않습니다. 즉, 더 이상의 생명활동을 하지 않는 고정된 상태이기에 발생하는 새로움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무소유는 재물과 같은 물질적인 대상을 갖지 않는다는 소극적인 의미에 그치지 않습니다. 삶이란 객관적인 실체로 비교되는 것이 아니기에 있는 그대로의 자신과 마주하여 적극적으로 살아가라는 참 생명의 원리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소유에 따른 수확을 따로 계산할 새가 없으므로 삶은 자연히 무소득이게 되겠지요. 때문에 현재 삶을 일러 젊다고 하든 늙었다고 하든 끄달릴 이유가 없습니다. 또한 오래 산다거나 일찍 죽는다는 말도 무책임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닫힌 공간과 시간을 염두에 두고 물질을 논할 때 쓰는 말이지 생명을 재는 잣대가 될 수 없습니다. 모든 살아있는 생명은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절대격입니다. 이는 곧 나의 몸이 계속 변화하고 있음을 뜻합니다. 혹시라도 어머니의 품에 안기면서부터 오늘날까지 잠시라도 변화하는 모습을 연출하지 않았다면 감히 살아있다고 하지 못하겠지요. 계속 변화하는 가운데 나는 계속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계속 앞의 모습이 죽어왔기에 계속 살아왔다는 역설이 성립됩니다. 바로 이 순간에도 말입니다. 그렇지만 절대격인 생명을 비교격으로 한정시키고는 세상살이를 억지로 자기식으로 재단하려고 하는 경우 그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남과 비교하는 마음이 앞서다 보면 될 일도 되지 않습니다. 때를 알지 못하고 곳의 주인이 되지 못하니 어떻게 제대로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로지 남는 것은 그로 인한 괴로움입니다.
그러나 봅시다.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를 연주하는 피아니스트의 현란한 손놀림에는 아무런 억지의 기미도 보이지 않습니다. 건반을 누르는 손가락은 단순한 손가락이 아닙니다. 악보에 그려진 음표를 음악으로 꿈틀거리게 하는 생명의 표현입니다. 도레미파 하는 이런 리듬을 하나하나 헤아리며 따질 겨를이 없습니다. 특정한 음표에만 머물면 음악이 되지 못합니다. 앞에 두들긴 건반을 포기함과 동시에 새로운 건반으로 건너뜁니다. 다만 소나타만 있습니다. 이제 연주자도 청중도 없습니다. 손가락도 건반도 없습니다. 자기를 주장하며 따로 살아남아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온통 죽음입니다. 그러나 음악은 살아서 울려 퍼집니다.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꿈틀거리는 생명력이 되어 만인의 심금을 울립니다. 이처럼 살아가는 모든 시간과 공간들은 소유되는 순간 죽음의 영역에 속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날마다 살고 싶겠지요? 그렇다면 바라는 대로 살면 그만입니다. 날마다 무소유로 시작하고 날마다 무소득으로 마감하는 삶을 말입니다. 나무 아미타불.